헬로우 와칭 코리아 시장기 볼치 아쉽게 코리안 마샤 시험가 숫자 캐렛 꽃아볼보 아차 에컨 쇼프제 베시 베바리거리 코리안 시험가 캐틀렛 꽃 뜨다 개개 아차 꼰도르네 레이타 베시 베바르거리 레이타 또 우다론볼레디버 아차 레이타 아프니 모네 라카르돌까 아차 브로토메 액테케 비시 보르존 또 아차 꼬다꼬다 오이 테이블 액다, 두 있다, 띤다한 개, 두 개, 세 개. 에이따 개라기에 베바르 꼴래. 액테케 비씨보르존또 샷다른 옷도. 액테켓비씨보르존또 에이따 베시 베바루 꼴이. 에이따 베바루 꼴이. 끼인두 비시째 우퍼래. 비시째 우퍼래 샹각기. 에이따오 허 A 0 0 0베 BC 니0 0가 BC 니0 굴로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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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굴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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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베 아차, 우다론데키. 아차키, 아미, 끼 볼치, 개 베바르 꼬치, 오이기, 방라떼, 액존, 두이존 띤존. 에이로콘 캣들에 존 베바르 꼬리 존. 끼, 킹뚜 코리아떼, 끼, 테이블, 테이블, 테이블 캣들에, 오토바, 마우스, 모니터, 체어 망고, 애플, 액토, 초토지니씨, 에이글로켓들의 개배바르꼬리. 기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아, 제 우다른 뒤에 아로 책상 한개 가져오세요. 테이블 액다니아셴 한 개. 의자 다섯 개 가져오세요. 젤얼 바츠다니아셴 다섯 개. 망고 일곱 개 가져오세요. 암 샤다니아셴 일곱개 마우스 열개 가져오세요 열개 마우스 더시다니아셴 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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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다섯개 가져오세요 열다섯개 보네렀다 티슈 보네렀다 가져오세요 에카네쇼업케 아차 에칸 에카네 에이 포르존토 션까 비시 니찌아채 비시 찌 니찌아채 비시 오토바 비시 니찌아채 비시 션게 긴뚜 데쿤 박스 30개 가져오세요. 30개. 뜨리시다 bcg 우뿌레 아체나. 딸 에컨 에이다 30개 볼레오 호베. 30개 요 볼레오 허베 에컨 끼. 에칸에 30개 아체나. 30개. 에이따 볼레오 호베. 30개 에이따 볼레오 호베. 기이 에이 따 현가 배시 원래 두 있다 어 제권어 기추 배바르골래 셔머샤네. क िं 꼰따 배시 베바르골이 아미찐따 꼴래 에이 따베시베바르골이 에이 न ी니े 현가. क िं 믹스 골의 베바르골이코리안나 에이 따두 있다. 여기 믹스 골의 베바르골이 제권어 마누시이차아자 아래 있다우다론. 싱가라 4 0개 가져오세요. 마흔 개 가져오세요. 아차, 싱가라 싱가라만의 끼. 오이 방글라데기, 아프라데기, 카바라체나, 찔라피, 싱가라 오이따 오이 싱가라. <laughs> 오이따미 우다룬디 있지. 싱가라 마흔 개 가져오세요. 아차. 비시제 우퍼레이션가. 따이 마흔 개베바르꼴레셔마샤네 사십 개오 허베토. 이두이다쇼베바르꼴때 빨리. 대쿤 꽃 하야지 에칸에 마0개 아채 40개와 아채 가네 쩔리 시션과 에이타 두이밥에 아미 뿌로톰에 블레치 지니시 캣들에 게 샷해 카운팅 고르때 오이 비씨 뽀르존 또 에이 션 에이 꽃합 베바르 꼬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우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긴두 비시제 우퍼레션 이 까. 카운팅캣들의 에이 타오 허베. 에이 타오 허베. 지니시캣대. 지니시, 지니시 카운팅캣들에 아차티가체 에이 따익두 그루트 뿌루는 아프나델 굴리에 제대 빠르베. 굴리에 잡에. 따야미 아프나델게 에이 따자나이 데이아차돈노바샵네클라스이데가오베